한경봉 의원입니다. 먼저 저에게 오 분 발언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존경하는 김영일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앞으로 군산시가 해야 할 군산시의 특산물 지정, 홍보, 지원 등에 대해 제안하고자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것들이 군산시의 특산품인지 알고 계십니까? 군산시의 문화관광 홈페이지를 보면 군산시 특산품에 오래장아찌, 꽃게장, 참박대, 참조기, 신찻살보리, 신동질쌀, 단팥빵 이렇게 일곱 가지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곱 가지 품목은 특산품 지정이 되어 있을까요? 어떻게 선정되어서 군산시 특산품으로 소개되고 있는 것인지 본 의원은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본 의원이 확인한 바에 의하면 군산시에는 지역 특산품을 지정하거나 관리하는 부서도 특산품 지정에 관한 조례도 없습니다. 군산시에는 각종 농산물, 수산물을 비롯하여 수많은 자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그만큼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지역의 특산품, 특산물이라 하면 지역 내에서 생산되는 모든 것들을 포함하여 엄격한 기준으로 지정하고 철저한 관리를 통해 퀄리티를 유지시켜 누구나 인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군산시의 특산품으로 지정되는 것들은 엄격한 심사를 거쳐서 군산을 대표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고, 지정 이후 특산품 지정 유지함에 있어서도 명확하게 기준을 두고 재지정 과정을 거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동일 품목이라 하더라도 특산품 지정, 지리적 표시제도 등을 통해 군산만의 특징을 살린 누가 보더라도 아, 군산이구나, 역시 군산 특산품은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상징적 의미가 담긴 인지도가 강한 표시를 통해 널리 알려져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안동시의 경우 이천오 년부터 특산품을 지정해오고 있지만 현재 지정이 되어 있는 곳은 사십팔 개소로 안동 소주, 안동 간고등어, 안동 한지, 안동 사과 등이 특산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간고등어라고 하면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동 간고등어를 떠올릴 것입니다. 안동 소주, 안동 간고등어에는 부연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왜 군산시는 군산시라고 하면 바로 떠올릴 수 있는 특산품을 발굴하지 못하는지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군산시 공동상표인 새들군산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새들군산이 지역 특산품에 붙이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새들군산의 상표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은 관내에서 생산되는 농산물과 이를 원료로 제조 또는 가공한 상품뿐입니다. 이는 아마도 새들군산이라는 공동상표를 관리하는 곳이 먹거리 정책과이기 때문일지 않나 싶습니다. 군산시를 대표하는 공동상표를 만들었는데 정작 사용은 농산물만 가능하다는 게 이해가 되십니까? 더군다나 무려 육십이 개소나 새들군산의 상표 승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새들군산이라는 상표를 사용하는 것은 찾아보기가 힘들 지경입니다. 그나마 찾아보면 일부 상품은 이천십육 년도에 만들어진 과거 디자인 공동상표를 사용하고 있어 작년 칠월부터 사용되고 있는 새로운 디자인의 공동상표와는 다른 모양에서 일관성이 부족합니다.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상품이 있으면 그 상품을 생산한 지역이 궁금해지고 그곳에 가보고 싶은 생각이 들 겁니다. 군산시의 특산품을 시작으로 군산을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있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집행부에서는 특산품을 전담하는 부서가 있어야 맞지 않겠습니까? 특산품을 지정하고 지원하기에는 품목이 여럿으로 나누어져 있어 농업을 담당하는 부서도 수산물을 담당하는 부서도 지역경제를 담당하는 부서도 하기 어렵다면 군산시의 정책 기획을 담당하는 곳에서 키를 잡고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기획예산과에서 군산시의 모든 생산품, 생산물을 통틀어 지역 특산물로 통합하여 새로운 상징을 부여하고 전국에 군산시 특산품을 알릴 수 있도록 계획하여 전략적으로 추진해 주기를 당부드립니다. 또한 특산품으로 지정된 것들이 도태되지 않도록 관련 부서에서도 꾸준한 관심과 지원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